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은 신차를 구매하고 세차 관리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오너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지식인을 통해서 좀 찾아봤는데 몇 가지 지식인 내용을 토대로 소개를 해드리고 마지막에는 세차용품에 관련한 내용도 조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동 세차하면 기스 나나요? 손세차 하기 귀찮아서 자동 세차 하려고 하는데 기스 많이 나나요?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기스가 많이 발생합니다. 요즘은 노터치 세차기도 있는데 사실 노터치 세차기 같은 경우는 세차 효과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자동 세차기에 있는 회전형 타월들이 막 회전을 하면서 차량을 가격하면서 차량을 기계가 미트질을 하면서 세차 작업을 하는 것인데 여기서 사용되는 타월의 종류는 아무래도 많은 차량들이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내구성이 좋아야 하는 타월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좋다는 거는 차량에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스크래치를 많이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동 세차를 들어가기 전에 고압수 세척을 한번 하고 들어가는 자동 세차가 있고, 고압수 세척을 하지도 않고 바로 고압수 세척과 폼 세척과 세차 타월이 회전을 하면서 세정을 하는 그런 터널이 있어요. 자, 고압수 세척을 하는 자동 세차가 그래도 조금은 더 좋습니다. 자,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자동 세차는 스크래치가 많이 발생합니다. 자, 두 번째 지식인 내용입니다. 셀프 세차 질문. 셀프 세차 처음인데요. 세차용품 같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차만 가지고 가서 하면 되는 건가요? 수건 같은 거는 가지고 가야 되나요? 아니면 거기서 팔거나 빌려주나요? 자, 당연히 궁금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셀프 세차가 처음인데 어떤 제품을 가져가야 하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제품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카샴푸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셀프 세차장에 세차솔이 있는데 세차솔도 굉장히 거칩니다. 세차솔을 사용하는 것은 자동 세차를 하는 것과 효과가 비슷합니다. 힘들게 내가 직접 세차를 하고 내가 내 돈을 들여서 세차를 하는데 세차솔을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 필수 제품은 워시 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장면과 유리면은 워시 미트로 세척을 하는데 휠은 휠 스폰지 클리너라는 제품을 가지고 휠을 닦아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세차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물기를 제거를 해야 돼요. 가장 필수적인 타올은 드라잉 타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킷, 세차 버킷 꼭 필요합니다. 물을 담아두고 워시 미트도 헹궈줘야 되고 휠 스폰지 클리너도 헹궈줘야 되기 때문에 물을 담아두는 원형 버킷, 뭐 사각 버킷이어도 좋고 원형 버킷이어도 좋습니다. 물을 담아놓는 물통, 버킷까지가 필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까지만 있으면 일단 셀프 세차장 가가지고 세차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왁스라든지 코팅제, 페인트 클렌저, 컴파운드, 뭐 저희 하이퍼쉴드의 water gloss coat, 퀵코트 이런 제품들은 이후에 생각할 문제입니다. 먼저 필수적인 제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샴푸, 그리고 워시 미트, 휠 스폰지 클리너, 드라잉 타월, 버킷, 이렇게 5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세차 벌레 자국 질문. 세차 고수님들 혹시 이런 벌레 자국 어떻게 지우나요? 닦으면 피자국처럼 번져서 안 지워지는데, 자, 사진을 한번 보면 여기 이 부위에는 벌레 자체가 발생을 하지가 않아요. 자, 이 부분은 뒷범퍼 하단부인데 이쪽은 벌레가 부딪힐 가능성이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확대를 해보니, 자, 이것들은 핏자국처럼 이렇게 번진다는데 이건 핏자국이 아니고요. 이거는 타르입니다. 타르. 타르도 문지르면 갈색처럼 핏자국처럼 번질 수도 있어요. 이거는 타르입니다. 네. 세차를 잘하는 사람은 그냥 단순하게 세정제를 막 써가지고 잘하는 게 아니고 그 부위에, 해당하는 부위에 어떤 오염물이 묻어 있는지 판단을 잘하는 거예요. 판단을 잘해야 어떤 세정제를 썼을 때 이 오염물이 제거가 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오염물이 붙어 있는지 판단을 잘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처음부터 다 알 수는 없고요. 저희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에 방문하시면 아주 많은 회원님들이 활동을 하고 계신데, 이 회원님들의 사례만 훑어봐도 이런 종류, 오염물의 종류들은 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어요. 경험이 많아야 오염물의 종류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타르는 어떻게 제거를 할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린 내용이 있어요. 자, 타르는 백등유, 그리고 클레이바, 페인트 클렌저 세 가지로 제거를 하시면 돼요. 타르 제거제가 있는데 실제로 타르 제거제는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작업을 할 때는 클레이바가 좋고, 부분적인 작업을 할 때 지금 사진과 같은 이 부분적으로 작업을 할 때는 페인트 클렌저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백등유도 사용하기 좋은데 백등유는 구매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백등유는 주유소에서 판매를 보통 하긴 하는데 1리터씩은 판매를 잘 안 한다고 그래요. 백등유가 저렴하긴 한데 용량을 너무 많이 구매를 하는 건 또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자, 이 정도 타르라고 그러면 페인트 클렌저 습식, 건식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자, 다음 지식인 내용 보겠습니다. 신차 세차 질문이 있습니다. 초보입니다. 가르쳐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요번에 아반떼 CN7 발주 넣고 기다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입니다. 신차 나오면 유리막 코팅이랑 발수 코팅 유튜브 보면서 셀프로 하려고 하는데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있어서 가르쳐 주세요, 형님들. 자, 첫 번째 질문. 평상시 세차를 할 때 물왁스 후에 발수 코팅, 유리막 코팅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물왁스를 하지 말아야 되나요? 자, 유리발수 코팅, 유리막 코팅은 신차를 구매하고 1회를 합니다. 그리고 세차를 할 때마다는 유리막 코팅 관리제를 사용하시면 되고, 유리 같은 경우는 특별히 관리할 게 없어요. 유리는 코팅까지만 제대로 되면 유리는 관리가 굉장히 쉽습니다. finishing 타올로 그냥 닦기만 하시면 돼요. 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finishing 타올로 물기만 닦아도 아주 깔끔하게 유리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만약 유리막 코팅이랑 발수 코팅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세차를 한다면 카샴푸로 닦고 세차할 때마다 다시 코팅해야 되나요? 자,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 돼 있는 상태에서 카샴푸로 세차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세차하실 때마다 코팅은 계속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차하시고 유리막 코팅 관리제를 사용하시면 돼요. 하이퍼쉴드에는 water gloss coat, quick coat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발수 코팅도 역시 재코팅 하실 필요 없어요. 보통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주기로 재코팅을 하시면 되고, 자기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코팅 주기는 조금씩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유리막 발수 코팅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카샴푸 세차 후 물왁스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자, 비슷한 질문들이에요. 다 1번, 2번, 3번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왁스는 광택과 슬릭성을 위해서 사용하는 관리제이고, 코팅은 세차의 편리성을 위해서 사용하는 관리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왁스 같은 경우는 광택과 슬릭성은 좋지만 주변의 오염물을 흡착시키는 단점이 있고, 오염이 붙었을 때 세정이 쉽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막 코팅과 유리 발수 코팅을 했는데 세차가 잘 되는 좋은 환경을 만들었는데 굳이 물왁스를 사용을 해서 세차가 잘 안 되는 나쁜 환경으로 만들 필요는 없다는 말입니다. 네 번째 질문이에요. 제가 요번에 차 외관에 붙이는 몰딩을 할 건데 혹시 차 외관에 있던 약품들 다 탈지하고 붙이는 게 오래 가나요? 아님 나오자마자 그냥 위에다 붙이고 코팅해도 되는 건가요? 아님 코팅 후에 붙이는 게 맞나요? 자, 우선은 저희가 유리막 코팅을 이제 제공을 해드릴 때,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릴 때는 기존의 도어가드 스폰지들은 모두 제거를 합니다. 네, 제거를 하고 그리고 코팅을 해야 훨씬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도어가드 스폰지나 도어가드를 별도로 구매해서 붙이는 경우에는 코팅을 하고 약 2주 뒤에 붙이시면 됩니다. 2주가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점착제가 잘 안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팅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을 때 2주 후에 어떤 도어가드 스폰지라든지 것들을 붙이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신차 나오면 파란색 스폰지, 이게 도어가드 스폰지인데 도어에 붙어 있는 거 떼고 PPF로 시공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세차 다 하고 탈지하고 붙이는 건가요? 아니면 코팅 다 하고 해도 상관없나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차하시고 PPF하고 유리막 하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유리막을 하시고 그리고 약 2주 뒤에 세차 깔끔하게 하시고 PPF 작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내용을 한번 볼까요? 차 유리에 저렇게 자국이 있는데 세차를 해도 없어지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없애야 하나요? 자, 유리를 보니까 유리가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이거는 두 가지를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유리에 스톤 칩이 생긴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는 레미콘 차량들 시멘트가 조금씩 떨어지거든요. 그 뒤를 가까이 쫓아가는 경우는 이런 시멘트 얼룩들, 석회질들이 붙어서 제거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은 제가 보기엔 클레이 바 작업밖에 없을 것 같아요. 카샴푸와 클레이 바 작업을 통해서 한번 제거를 해보고, 제거가 안 된다 그러면 산화세륨으로 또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이거는 스톤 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신차 구입, 신차 패키지 1시에 유리막 코팅은 필수일까요? 자, 신차 패키지에 포함 안 된 업체들도 있던데 언더 코팅은 안 해도 된다고들 하셔서 유리막 코팅은 필수일까요? 블랙 색상인데 추가 요금이 20, 25만원씩 하더라고요. 유리막 코팅과 유리 발수 코팅의 차이가 어떤 걸까요? 제가 이 질문을 안내해드리는 이유가 마지막 문구예요. 유리막 코팅과 유리 발수 코팅의 차이. 자, 처음부터 볼게요. 일단 언더 코팅은 안 해도 된다고들 하셔서, 자, 언더 코팅은 진짜로 필요한 차들이 있고요. 필요 없는 차량들이 있어요. 방청 왁스가 하부 전체에 도포되어 있는 차량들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국산 차량들, 방청 왁스들이 코팅이 안 되어 있는 차량들은 필요합니다. 제 블로그 보시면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유리막 코팅은 필수인가요? 블랙 색상인데 유리막 코팅은 필수는 아닙니다. 셀프 세차를 직접 하는데 세차를 좀 편리하게 하고 차량 관리를 좀 수월하게 하려면 필요합니다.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셔야지, 블랙 색상인데 유리막 코팅이 필요하냐, 흰색은 필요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안 돼요. 자, 유리막 코팅과 유리발수 코팅 차이가 어떤 걸까요? 자, 가장 많이 물어보시고 꾸준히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에요. 유리막 코팅, 유리발수 코팅, 두 코팅 모두 유리라는 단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유리막 코팅은 도장면에 하는 코팅이고, 유리발수 코팅은 유리면에 하는 코팅이에요. 이해되셨죠? 유리막은 유리와 같은 막을 올린다고 해서 도장면에 하는 코팅이고, 유리 발수 코팅은 유리를 발수 상태로 만든다고 해서 유리 발수 코팅이 된 겁니다. 네, 이해가 되셨나요? 자, 제가 지식인에 관련한 내용들 몇 가지를 좀 추려가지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이 내용 이외의 것들은 저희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 방문해 보시면 좀 자세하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차 구매 후 가장 효율적인 차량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신차를 구매했어요. 그러면 유리막 코팅을 합니다. 자, 신차는 오너분께서 직접 코팅을 해도 돼요. 셀프 유리막 코팅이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차 유리막 코팅을 맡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맡기지 않으셔도 충분히 유리막 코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왜? 안 그래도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초벌 작업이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저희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나 하이퍼쉴드 유튜브 채널 보시면 유리막 코팅 하는 거 신차인 경우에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유막 제거 작업을 한다. 자, 유리막 코팅을 할 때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을 같이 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유리 발수 코팅을 하기 전에는 유리 표면에 있는 유막을 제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유막 제거, 신차에도 유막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신차에도 유막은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거가 쉬울 뿐이지 없지는 않습니다. 자, 신차에도 유막 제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유리막 코팅, 유막 제거, 유리발수 코팅, 이것들 저희 유튜브 채널이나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 순서와 방법들 정말로 많이 안내가 되어 있어요. 찾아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유막 제거 끝나면 유리발수 코팅 작업을 합니다. 유리를 관리하는 방법 중에 유막 제거와 유리 발수 코팅만한 방법이 없어요. 자, 유리 발수 코팅까지만 하면 물얼룩, 물때 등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리세정제 같은 이제 케미컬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세차 깔끔하게 하고 카샴푸로 세차하고 피니싱 타올로 유리면 닦으면 물기 제거도 굉장히 쉽습니다. 자, 네 번째, 꾸준히 셀프 세차를 하면서 유리막 코팅 관리를 합니다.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하는 업체에서 이렇게 관리하라고 말하는 업체도 있나 봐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코팅을 하고 난 다음에 물로만 세차해라, 고압수만 뿌리고 뭐 물기만 닦아라, 뭐 이렇게 하시는 데가 있나 봐요.
근데 절대 그렇게 관리하시면 안 돼요. 유리막 코팅을 한 차량도 동일하게 고압 세척하고 워시미트, 카샴푸로 워시미트 작업하고, 그리고 물기 제거도 꼼꼼하게 해주고 에어건으로 물기 제거도 해주고, 그리고 유리막 코팅 관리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FM대로 관리를 잘 하게 되면 분명히 2년, 3년 뒤에 나랑 동시간대 출고한 차량과 비교했을 때 상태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안내해 드릴 거, 세차용품 구매 방법이에요. 신차를 이제 구매를 하고 세차용품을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신차 때 필수적인 제품 이외로 나는 이것도 갖고 있을 거고 저것도 갖고 있을 거야 해서 모든 제품을 다 구매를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제품을 구매하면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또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인 제품들, 카샴푸, 워시미트, fuel sponge cleaner, drying towel, 버킷, 이 정도가 가장 필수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유리막 코팅을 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안 하시고 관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유리막 코팅을 했을 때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권장을 하고 있고, 유리막 코팅을 하고 관리를 할 때 왁스 제품 사용 안 하셔도 돼요. 물왁스나 일반 고체 왁스, 에멀전 왁스 등 제품은 사용 안 하셔도 돼요. 유리막 코팅 관리제로 관리를 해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제가 6년 이상 지금 랭글러 차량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왁스 제품들, 특히 물왁스라든지 에멀전, 고체 왁스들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6년이 지난 지금도 아주 좋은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가 유리막 코팅을 했다 그러면 유리막 코팅에 필요한 관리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아직은 처음부터 페인트 클렌저나 컴파운드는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찌든 때라든지 타르라든지 기름 오염때라든지 이런 도장면에 어떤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사용하는 관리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신차 때부터는 페인트 클렌저나 컴파운드는 사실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자, 마지막 저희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에 방문하시면 정말 많은 회원님들이 다양한 활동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하게도.
나에게 필요한 제품이 무엇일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에 한번 문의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워터글로즈 코트를 좋아하지만 또 키코트가 좋다, 블랙 차량인데 왜 키코트 안 쓰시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에게 필요한 제품이 무엇인지, 어떤 색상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궁금하시면 그냥 자유롭게 카페 방문하셔서 가입하시고 가입 인사하시고 글 남겨주시면 또 자세한 댓글들 또 남겨주실 거예요. 이렇게 좀 정보를 얻어가지고 관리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관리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원래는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자동차 신차를 구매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세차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